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용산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강가희, 강민영, 강민지, 강민지, 강은경, 강주환, 고미현, 권수정, 김경엽, 김단희, 김도은.
백오십오 명의 이름을 공개했고 또 오늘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에서 네, 이 이름들을 한 명 한 명 호명했습니다. 호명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눈물을 흘렸고 또 함께 정말 애도하는 마음으로 추모를 했습니다. 조금 더 우리 시민 한 분 한 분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오셨는지.
제일이 시고 있고 하던 일 멈추시고 오셔서 든든한 보반이 되어주시는 신부님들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내 가족이고 내 식구라고 생각하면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어두운 밤길 무탈하게 돌아가시기를 빕니다.
지금 이렇게 우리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조용히 하라 하는 그 사람들이 자기네 가족이라고 하면 어쩔까, 항상 이런 마음이에요.
아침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희생자 한 분 한 분 이름을 불러줬거든요.
네. 네.
근데 정부나 정치권에서는 이름을 공개하고 얼굴을 공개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 가족이라고 하면 한 사람 한 사람 세상에 외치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예, 저는 있을 수가 없어요. 가슴이 덜덜덜덜 떨려요. 정말 너무너무 억울해요. 나는 세월호 때 내 조카도 잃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왜 그 어린애들이 다 죽어야 되고 나약한 여자들이 왜 거기서 다 죽어야 했는지, 힘없는 사람은 이 세상은 죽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거기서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도 이 사회에서 힘없는 사람들은 죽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가장 약한 사람들이 짓밟히는 세상이 됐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약한 사람들의 편이 되고, 그러고 언론은 정확하게 보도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보고 들은 거 그대로 감추지 말고.
네.
가족들이고 이웃이고 형제고.
아니, 이렇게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에서 오늘 이렇게 미사 열어주시면서 그 희생자 그 아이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불러줬잖아요.
하나하나 그 민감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그렇잖아. 나는 그때 세월호 아이들하고 close 돼가지고 너, 너무 이상했어. 막 이상하고 막 뭐라고 표현이 안 돼.
네. 네.
걔네들이 컸잖아. 지금 이 나이가 꼭 걔네들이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뭐라고 할 말이 없어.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에서 왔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나이가
어, 만 열두 살이에요. 일단 종교적으로 우리 돌아가신 분들을 좀 추모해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어,
왜냐면 너무, 어, 어이없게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처음에 사고를 접하고 나서, 어, 만약에 이게 사고 장소가 달랐으면 내가 죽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섬뜩하기도 하고 불안했어요. 이 윤석열 정권 동안은 사람 많은 데 가는 게 무서울 것 같아요.
정부에?
우선, 어, 윤석열 정부에게, 음, 저는 지지하지는 않지만 국민을 그, 그 자신들의 이익보다는 사람, 사람들의 행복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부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으니 정부로서의 역할을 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분명히 피해자들은 잘못한 게 없고요. 그거는 정부에서 마땅히 사과해야 할 아주 심각한 문제이고, 저는 어, 유족들의 아픔에 공감하는 사람이 저 포함해서 여기 오신 분들 다 있으니까 많다는 점 생각하시고.
추모, 추모할 수 있는 분위기를 완전히 그 어, 정부가 국민들한테 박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아쉬웠고 굉장히 좀 분노하는 마음도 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미사 있어가 나와가지고 그 우리, 우리 마음을 고인들한테 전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이 오셨어요. 더 마음을 우리가 함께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좀 어떠셨어요?
어, 오늘 그 나온 이유는요, 어, 너무 가슴이 답답하고 어, 사실 개인적으로도 뭔가 이걸 좀 해소를 해야겠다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우리가 좌우 어떤 그 진영 논리를 떠나서 이것은 누구든지 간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 이게 대한 어떤 문제를 제대로 짚고 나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저는 뭐 천주교 신자지만 우리 천주교에서 이렇게 추모 미사를 한다고 해서 여기 나오면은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하고 만나서 어, 서로 같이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고 어, 그러므로 해가지고 우리가 조금 더 어, 새로운 국면을 어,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가는데 계기를 어, 큰 데서부터가 아니라 이제 작은 데서부터 이렇게 좀 해보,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으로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그 명동성당도 가셨었어요. 혹시 아세요? 네.
너무나 창피한 일이에요.
어.
모독이에요, 우리 천주교회. 그동안 어, 윤석열 정부에서 추모를 한다고 해서 기간만 정해놓고 이름도 없고 물론 어, 영정도 없었지만은 그 그나마 할 수 있는 우리 이름이 있어야 추모를 하고 같이 슬퍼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것마저도 축소하고, 축소해서 막으려고 하는 게 너무 비참하죠.
마음이 슬프고.
정부가 어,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인데 정부가 지금 자기 갈 길을 제대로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발 좀 정신 차리고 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해서 올바른 길을 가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정권은 국민의힘은 이름을 공개하는 것에 대해서 뭐 패륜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죠.
지켜주고 살려주고 돌보는 천직의 각오까지 갖추어야 하늘도 땅도 사람도 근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성별도 모르고 얼굴도 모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취임 선서에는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숭고한 다짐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유가족의 뜻을 존중하는 건 마땅하죠. 그런데 우선 첫째, 이 정부는 유가족의 동의를 구해서 이름을 함께 공개하면서 애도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했나요?
최근 대통령 윤석열의 퇴진을 촉구하는 함성이 각계각 궁지에 빠뜨리고 있는 잘못들 때문이겠지만 사제들은 한사코 사람의 사람다움을 부정하려 드는 그의 목속 같은 무정과 부정을 가장 맹세였습니다.
결국 이것은 애초부터 애도를 관리해서 실무를 봉쇄하고 슬픔조차 관리해서 이것이 분노가 되지 않도록 책임을 더 작게 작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의 일환이라고 봅니다. 그 혼령을 위로할 뿐만이 아니라 유가족들 슬픔도 함께 위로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시작, 그 문을 열게 되었다.
그런데 정부를 바꾸고 서둘러 일상을 회복하자마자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함께 울고 함께 슬퍼하면서 그리고 우리 사회가 전체가 새로운 방식의 애도의 단계로 들어간다.
예견된 재난을 대비하지도 않았으며 참국 직전의 상황을 호소하였지만 철새로 호의호식하는 벼슬아치들은 무슨 일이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책임지고 처벌받아야 될 자들의 이름 또한 함께 기억하는 그것과 같이 가야 될 것입니다.